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오히려 리산드라 같은 경우는 EQ만 제대로 맞춰서 들어가면 또 킬각이 나오고.
자르반이 진짜 사기 챔프이긴 한데 단점이 너무 질리는 것 같아요.
리산드라는 그다지 라인전이 센 편이 아니에요. 이게 라인전이 세 보이는데 상대가 리산드라 상대할 줄 알면 의외로 라인전이 약해요, 리산드라.
그러니까 보통 다이아 이상에서 솔랭은 리산드라를 보통 밴하는데 밴 픽이 풀리면 리산드라를 그냥 가져갈 경우가 많아요. 선pick으로.
근데 가져가도 라인전에서 리산드라가 터질 때가 꽤 있어요. 특히 제이스 만나거나 아니면 카사딘 만나거나 그럴 때 가끔씩 터질 때가 많더라고요.
예. 그럴 땐 저 같은 경우는 탑자르반을 골라가지고 같이 텔포 들고 뭐 그 초반에 그거 플라스크 산 다음에 유지하다가 킬각 보고 뭐 갱킹각 잡고 그렇게 우위 갔다가 그 뭐지? 그 주문 포식자 있잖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문 포식자 나온 이후로는 거의 리산이 deny 당하니까 그걸로 많이 이득 보고 라인 밀고 다시 또 이제 텔 각 보고 이래서.
요즘 일반 게임에서 칼리스타 몇 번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거 터뜨리면 죽나?
자르반 옛날에 OS에서
와, 몸 작아지는 거 좀 보세요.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안돼. 너무 이렇게 작아. 안돼. 안돼. 살려주세요.
빨간 카드 로밍 가서 빨간 카드 뽑은 다음에 던지고 죽인 다음에 최대한
살려주세요.
와, 진짜 클래스 보소.
당했습니다.
아니, 살려주세요.
오, 평타 여기.
아,
아, 특패 컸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계약해야겠다.
죽어버렸다. 다시 이제 경기에 집중하죠. 트린님이 <clears throat> 근데 그대로 리븐님은 아까처럼 롱소드에 사포를 들고 오실 것 같아요.
저 계약해요.
그래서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재밌겠다 이 경기.
처치했습니다.
또 롱스 4포. 아, 저분 리브 원스킨인가 보네.
와,
어? 이렇게 Q 다 빼면 리븐 처음부터 그냥 들어가면
치명타.
리븐 몸도 약해서 들겨.
점프 피하고.
리븐 이제 미니언 하나만 더 먹으면 트리님도 이제 저 원거리 죽으면
그렇죠.
이번엔 처음에 안 들어가요.
2렙 됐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리븐 트린전은
와, 트린님 딜교 되게 잘하신다.
트린이 상당히 이게 가끔씩 이렇게 치명타 터지면 또 리븐 입장에서 엄청 짜증나기도 하고.
와, 두 명.
이거 각인데 이거 그냥.
이거 리븐 쪽에서 지금 그 킬각인데 지금 딱 지금.
리븐이 스턴을 안 찍어서
근데 이러면 트린 회전백이 쿨 타임이 돌아와도 이젠 킬각이 아니에요.
야, 두 분 다 잘하신다.
누구 대 누구 경기와는 다르게 흥미진진해.
<laughs> 참 그러게요.
그러게요.
누구랑 누구랑 할 때랑 다르게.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전 마샤를 잡기 위해서 나왔기 때문에 전 끝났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아, 다음부터 이제 마샤를 이기면 내기 이런 거 걸어보자.
<laughs>
그러면 저 제드제이스 푸는 건가요?
그렇죠. 풀어야겠죠. 아무래도.
네, 풀어야 그걸 가능하죠.
들어갑니다.
풀어야.
아, 탈진. 탈진 타이밍이
제드제이스를 풀어야 그 조건이 가능하죠.
그렇겠죠. 아무래도.
탈진 타이밍 좋았네요, 방금.
리븐 지금 물약이 없고
그럼 이런 이벤트 어때요?
이거
근데 이거 지금 리븐이 좀 많이 불리한데? 리븐님이 지금 많이 주도권을 많이 잃었어요.
리븐이 이거 네, 많이 힘드네요.
또 얘는 또 트린은 피업도 있다 보니까
트린 그게 좋죠. 피업도 좋은데 문제는 치명타가 들어가니까.
트린이 히모만 아니면 의외로 무상성 같아요. 이게 챔프가.
평타 이거. 저한테 빅보다 더 사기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이고. 이거 top 그냥 모르겠다.
이거 한 라인 더 먹고 집 가실 것 같죠?
지금 이거 4강이죠?
오.
야, CS도 되게 잘 드시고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게이드.
처치했습니다.
<laughs>
22개, 36개.
아, 아깝네.
이거는 진짜 6렙 찍고 나서는
트렌님이 2 도란에 롱소드 하나, 5포션.
5포션. 리브님은 하나 부족하네요. 도라니 하나.
오, 안 돼.
근데 이거 아지르 평타모션이 엄청 좋아.
아지르는 거의 유일한 원거리 직발평타라. 아, 근데 벨코즈도 그렇고.
아, 직발 평타구나.
근데 벨코즈도 직발평타잖아요.
AD 아지르.
와, 도란검 극혐. <laughs>
도라노브를 해줬는데?
지금 템 차이가 440원 나죠? 아니다, 440원이 아니지.
그렇네.
지금 포션 하나 빠졌으니까 475원. 6렙 찍으면 트린이 웬만해서는 거의 승리를 잡거든요, 지금.
원컴이 안 나기 때문에.
치명타.
오. 어이구, 여기서 싸울 것 같긴 한데.
남자 싸움 나겠네요.
이거 좀 승부가 날 것 같은데요?
아, 뭐야. 저 왜 죽여요? 화면이 이상.
흑백화면.
와, 트린 진짜 세다.
그럼 트린이 많이 유리하죠?
네, 원래 상성이 유리하죠. 트린.
트린님이 점화였잖아요. 그죠? 트린님이 점화니까 이거는 진짜 각인데, 어쩔 수 없는 각인데 끝난 것 같은데요?
네, 끝났네요. 끝났어요. 아, 진짜 잘하신다.
궁이 있으시니까.
상성 차이도 있긴 하지만.
이걸 트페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걸 트페가?
GG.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laughs> 과연 이걸 트페가?
되게 잘하신다 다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이거 트린님이 우승할 것 같은데.
그러게요. 트린님 우승!
자르반 트린전도 트린이 유리하고,
그렇죠.
다음은 럼블 대 자르반.
이거는 럼블이 유리해요. 확실히 유리해요.
저랑 럼블인가요? 저랑,
자르반이 top에서 거의 무상성이라고 불리는데 그 중에서 카운터가 하나 있는 게 럼블이거든요.
아, 4강이라 지금 나랑 하는구나. 아, 알겠습니다.
럼블 카운터가 자르반이, 아니 럼블 카운터가 아니 자르반 카운터가 럼블이에요.
아, 그래요? 아, 지겠다.
이게 자르반이 궁을 해도 어차피 럼블은 그 위에다 궁하면 되고, 자르반 Q cool time보다 럼블 W cool time이 더 짧아요. 럼블 W cool time 6초고 자르반 Q는 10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9초인가 10초인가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럼블 입장에서는 자르반 상대를 좀 할 게 많아요.
그렇구나. 제가 럼블을 잘 상대를 못해서 큰일 났다.
물론 그런 건 있어요. 그 CS 먹는 게 자르반은 엄청나게 CS 먹는 게
마샤님 절로 가고 너트님 일로 오세요.
저 잠깐만요.
좋은데,
준비 좀 할게요.
럼블은 CS 먹는 게 뭐 나쁜 건 아니지만 평타 머신 별로라서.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아.